전기차 태죠. 태죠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디즈니랑 손잡고 내놓은 완전히 새로운 visualization 모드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테슬라 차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visualization Easter egg의 절대 강자는 뭐니뭐니 해도 산타 모드였어요. 산타 모드 말이죠. 여러분의 차를 화면 속에서 썰매로 바꿔주는 사이버 트럭은 아예 사이버 썰매라고 해서 사이버 썰매로 변신시켜주는 귀여운 기능이었는데요. 몇 년 동안 독보적인 일 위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났어요. 그것도 그냥 도전자가 아니라 그리드 안으로 들어온 진짜 강력한 라이벌이 등장한 거죠. 테슬라가 이번에 디즈니와 협업해서 새로운 트론 알에스 영화 출시에 맞춰서 트론 모드를 공개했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천이십오 점 삼십팔 점 삼 버전, 그리고 그 이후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게 단순하게 화면에 나오는 차량을 다른 모양으로 바꾸는 수준이 아니에요. 시리즈 팬들이야 당연히 좋아할 Easter egg지만 솔직히 팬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흥분할 만한 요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과거에 visualization으로 해왔던 것들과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큰 변화거든요. 이번 트론 모드는 앞으로 나올 새로운 visualization들의 기반을 닦아놓은 셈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트론 모드가 어떤 기능들을 담고 있는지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현재 에이엠디 라이젠 프로세서가 탑재된 모델 삼하고 모델 Y 차량에서 토이벅스 메뉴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새로운 트론 모드는요, 여러분 차량 visualization의 오디오와 비주얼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기능입니다. 이 모드를 켜면 화면 속에 나오는 테슬라 차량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매끈한 라이트 사이클, 그러니까 라이트 사이클이 등장해요. 거기에 마스크를 쓴 드라이버까지 함께요. 그리고 여러분이 운전하는 동안에는 이 라이트 사이클이 정말 현실감 있게 커브를 돌 때 기울어지면서 뒤에 빛나는 라이트 trail을 남깁니다. 그 유명한 트론 특유의 화면이 뜨고 시작 사운드가 재생돼요. 이 모드는 트론 알에스 인트로 음악도 틀어주고요. 심지어 깜빡이 소리까지 트론 느낌이 나는 독특한 사운드로 바뀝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ing 기능이 있는 차량의 경우에는 특별한 레드 테마 조명 모드가 자동으로 활성화되면서 여러분의 캐빈 전체를 그리드 안으로, 그러니까 트론의 그 사이버 세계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트론 모드가 왜 이렇게 인상적이냐면요, 테슬라가 기존에 갖고 있던 산타 모드 공식을 거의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visualization quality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운 거나 다름없어요. 산타 모드에 있는 썰매를 생각해보세요. 재밌긴 한데 사실 모델만 바꾼 거고 움직임도 거의 정적이잖아요.
그런데 이번 나이트 사이클은 완전히 애니메이션 처리된 asset이에요. 진짜 모터사이클처럼 행동합니다. 기울어지고 트론 특유의 그 iconic한 trail을 남기죠. 거기에 차량 시작할 때 나오는 독특한 startup 애니메이션까지 붙어 있어서 테슬라가 이번에 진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재밌는 경험을 만들려고 했다는 게 확실히 보여요. 산타 모드에 대한 가장 큰 불만 중 하나가 뭐였냐면요. 크리스마스 음악이 너무 크게 나오는데 볼륨 조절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였어요. 일시정지도 안 되고 멈출 수도 없고 그냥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했거든요. 산타 모드 자체는 재밌는데 그 시끄러운 음악이 금방 질리는 거죠. 테슬라가 이 부분에 대한 고객 피드백을 확실히 들었나 봐요. 왜냐하면 트론 인트로 음악은 일반 미디어 컨트롤을 사용해서 일시 정지할 수 있거든요. 인트로 사운드가 추가된 것, 그리고 향상된 visual effect까지 합쳐지면서 훨씬 더 완성도 높은 패키지가 된 겁니다. Ambient cabin lighting으로 grid 스타일 효과를 구현한 것도 산타 모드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간 거예요. 산타 모드는 현재 cabin 컬러를 빨강, 하양, 초록 사이에서 그냥 돌려가면서 보여주는 수준이거든요. 그에 비하면 트론 모드의 조명 연출은 훨씬 몰입감 나온 거예요. 엑스에이아이의 샘디 캐릭터들인 애니하고 밸런타인도 둘 다 업데이트 되어서 이제 트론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그로크 앱에서 엑스에이아이의 그로크 personality들과 상호작용하는 사람들을 위한 거죠. 이번 tie-in을 위해서 뒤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혹시 이거 광고 아니야? 영화 tie-in이면 결국 차 안에서 광고 보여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부 사람들은 영화 tie-in을 일종의 차량 내 광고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건 퍼센트 선택사항입니다. 토이박스 안에 숨겨진 기능이에요. 에프에스디 같은 핵심 기능 개발에서 resource를 빼앗아 오는 것도 아니고요. 에프에스디는 완전히 독립된 엔지니어링 팀이 따로 작업하고 있거든요. 대신 트론 모드는 테슬라의 매력 중 하나였던 재밌는 Easter egg와 기능들의 전통 위에 세워진 환상적인 party trick 역할을 하는 거죠. 결론적으로 트론 모드는 정말 훌륭하게 실행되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토이박스 추가 기능입니다. quality와 몰입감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고요. 앞으로 어떤 다른 테마들이 나올지 기대하게 만들어요. 본격적인 할로윈 테마라든지 업데이트된 산타 모드 또는 스타워즈 같은 메이저 프랜차이즈 테마들도 차 안에서 즐기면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테슬라가 이번에 보여준 건 단순히 영화 홍보용 기능이 아니라 visualization 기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연 사례라고 봐야 합니다. 라이트 사이클이 실시간으로 기울어지고 빛 궤적을 남기는 것, 드라이버가 주차할 때 내리는 애니메이션, 일시정지 가능한 음악 맞춤형 조명까지 이 모든 요소가 하나로 합쳐져서 지금까지 테슬라가 만들어온 Easter egg 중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경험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AMD 라이젠 프로세서를 탑재한 모델 삼와 모델 Y에서만 돌아간다는 것도 주목할 부분이에요. 하드웨어 성능이 뒷받침되어야 이런 수준의 비주얼과 애니메이션을 부드럽게 구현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테슬라가 앞으로 더 발전된 visualization을 계속 선보이려면 이 정도 사이 변화에서 테마에 맞는 조명 연출로 진화했어요. 이건 테슬라가 고객 피드백을 듣고 실제로 개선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게 모든 사람에게 필수적인 기능은 아닐 거예요. 차량의 핵심 성능이나 자율주행 기능에 비하면 부가적인 요소니까요. 하지만 테슬라를 테슬라답게 만드는 건 이런 작은 디테일과 재미 요소들이기도 하잖아요. 단순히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는 도구가 아니라 타는 것 자체가 즐거운 경험이 되도록 만드는 거죠. 그리고 디즈니와의 협업이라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테슬라가 대형 엔터테인먼트 브랜드와 손잡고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만들어낸다면 앞으로 말벌이나 픽사르 같은 다른 디즈니 산하 프랜차이즈들과도 협업할 가능성이 열린 거거든요. 상상해보세요. 아이언맨 테마나 토이스토리 테마 같은 게 나온다면 가능성은 무궁무진해요. 엑스에이아이와 옵티머스까지 끌어들인 것도 테슬라 생태계 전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예요. 단순히 차량 기능 하나를 추가한 게 아니라 그로크 앱의 캐릭터 업데이트, 할리우드 이벤트에서의 옵티머스 공개까지 전방위적으로 진행된 캠페인이었던 거죠. 지금 트론 모드를 경험할 수 있는 분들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천이십오 점 삼십팔 점 삼 이상 버전이 설치되어 있고 AMD 라이젠 프로세서가 탑재된 모델 삼나 모델 Y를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해당 차량을 가지고 계시다면 토이박스 메뉴로 가서 직접 활성화해 보실 수 있어요. 차에 탑승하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인트로 사운드, 화면 속 라이트 사이클 깜빡이 소리, 레드 테마 조명까지 전체 경험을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테슬라가 이번에 세운 새로운 기준이 앞으로 어떤 visualization들로 이어질지 정말 기대되네요. 할로윈 시즌에 맞춘 호러 테마, 연말에 돌아올 업그레이드된 산타 모드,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프랜차이즈 테마까지 트론 모드가 보여준 퀄리티 수준이 앞으로의 기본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 다음에 나올 것들도 정말 기대할 만하죠. 자, 오늘은 테슬라의 새로운 트론 모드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